아, 제가 전세계 최초로 이렇게 혼합 연료의 시대를 열었는데요. 어, 이제 브라운가스가 원래 이렇게 수소 이, 산소 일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이제 고정관념을 깨고 아니다, 수소가 산소가 비율이 어떻든 탄다라는, 수소와 탄소가 이렇게 저장하기가 좀 곤란하고 브라운가스는 이게 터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수소를 산소를 몇 대 몇으로 하든 간에 이것은 탄다라는 기본 개념 하에서 수소 십, 산소 일, 수소 이십, 산소 일, 수소 어, 칠십, 산소 일, 수소 백, 산소 일도 상관없다. 탄다. 이렇게 뭐 사십오 점 이, 사십오 점 이 대 일도 상관. 그렇죠. 비율은 상관이 없는. 그럼 무기급으로 좀 폭발력이 크게 가려면, 어, 그 다음에 무기급으로 크게 가려면, 아, 수소 일, 산소 일, 뭐 수소 일, 산소 이, 수소 일, 산소 삼, 이렇게 수소 이, 산소 팔 이렇게 비율을, 산소 비율을 높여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고정관념을 깬 브라운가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회사별로 또는 필요별로 이렇게 섞어서 쓰면 됩니다. 이게 이제 전 세계 지적재산권 아이디어, 어, 그 다음에 특허의 세계죠. 기술의 세계입니다. 그 다음에 휘발유하고 어, 산소를 섞어도 되고, 휘발유 수소 산소를 섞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경유 산소, 경유 수소 산소, 석탄 분말, 석탄은 분말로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석탄 분말, 그래야지 빨리 타죠. 어, 최대한 미세하게 갈아야 됩니다. 석탄 분말, 그 다음에 수소 산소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냥 석탄 분말에다가 뭐 경유 좀 섞어도 휘발유 섞어줘도 되다가 엘피지를 그, 저, 그 뭐랄까 엘피지, 그 다음에 뭐, 뭐 가스도 별로 다 섞어줘도 되고, 우라늄 맥산 분말을 조금 섞어줘도 괜찮습니다. 어, 우라늄 맥산 분말, 수소 산소, 그다음 우라늄 분말, 어, 그 다음에 산소 이렇게 태워도 되고, 혼합 연료, 도시가스, 수소 산소, 도시가스, 수소 프로테이지를 조금씩 섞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그 다음에 도시가스, 경유, 수소, 산소 이렇게 해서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혼합 연료의 시대, 예, 모든 것이 이제 예, 그런 식으로 어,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재발전, 어, 수력 발전도, 수력 발전이고 화력 발전도 저렇게 풍력 발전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는 이제 수력 발전하고 풍력 발전을 물레방아식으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력 발전을 그냥 물레방아식으로 배치해서 어, 이렇게 하면 되고, 풍력 발전 같은 것도 이렇게 기본적인 구도는 이렇습니다. 모양은 달리 사람들마다 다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 가지고 크게 만들지 말고, 크게 만들면은 지금 현재 풍력 발전은 그렇죠. 한번 고장 나면 일 년 <laughs> 전기 뽑은 거 다 비, 그, 고치는 비용 때문에 날라가, 날라갑니다.
작게 만들어서 풍력 발전을 하시면 됩니다. 어, 수력 발전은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바닷물을 기초로 하고 또 강물도 기초로 하더라도 어, 기본 개념은 항상 하류에서 내려온 것을 어, 상류로 다시 올리는 제 특유의 구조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 발전합니다. 특유의 구조인데 이제 좀 찾아야 되겠습니다. 어, 좁은 수로가 일 미터, 저는 한 이 미터 정도, 삼 미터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물레방아시로 작은 거라도 수없이 배치해서 그것을 통해서 회전시켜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시죠? 회전만 되면 되는 거예요. 회전축을 최대한 길이를 늘리는 거예요. 회전축에다가 어, 제방식의 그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을 감고 그 위를 다시 원통으로 둘렀습니다. 그 위를 어, 영구자석, 그 영구자석을 결합을 합니다. 영구자석, 서로 두께가 틀린 영구자석. 왜냐하면 서로 이렇게 제 파동 이론을 따라서 이런 서로 모든 만물은 교류한다. 그래서 서로 크기가 틀리고 굵기가 틀리고 어, 그래서 서로 농도가 틀리고 이랬을 때 서로 어, 압력이 틀리고 이렇게 해서 교류한다. 네, 금속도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영구자석도 이렇게 배치하면 교류하게 되고, 구리선도 파동의 형태로 나타나고, 그러면 이 전기를 이제 생산하잖아요. 그럼 그것이 돌면서 파동적인 전기를 생산합니다. 일반적인 전기 생산 방식에 의해서 제 수력 발전이나 풍력 발전은 이것이 핵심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음, 바닷물이나 강물이나 상관없어요. 강물도 이렇게 일정 부분 돌려가지고 그 이상을 강물 어차피 흘러가서 바닷물로 가니까 좀 빼가지고 이렇게. 근데 강이 이제 그 나라에 몇 개나 있나가 문제죠. 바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면이 바다라서 바닷물을 끌어들여서 수력 발전합니다. 바닷물에서 무인도 같은 데서 이렇게 해상 풍력 발전을 하면 되고요. 크게 이렇게 해가지고 고장이 일어났을 때 수리 비용이 많이 들면 그렇죠. 이거 안 돼요. 지금 현재 방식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바퀴만 돌려도 전기가 생산될 정도 투자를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런 걸. 그리고 이제 물을 이 미터 정도, 삼 미터 수로를 해가지고 다시 상류, 하류에서 상류로 올라가는 게는 계단식으로 차근차근 이렇게 해서 어, 모양과 디자인을 하려는 게 아니라 이런 구조 원리, 그렇죠. 구조 원리를 등록하는 거예요. 하류로 내려갔던 것이 다시 상류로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계단식의 수력 발전, 풍력 발전은 이런 식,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쭉 물레방아식으로 이렇게 전후좌우 어디서 바람이 불든 간에 돌아가면서 안에 있는 회전축을 돌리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구리 코일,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 코일과, 아, 그다음에, 그다음에 뭡니까? 저기, 저기 영구 자석을 서로 굵기가 틀리고 두께가 틀린, 예, 크기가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기가 틀리면 좀 한쪽으로만 되니까 실제로는 왔다 갔다 크기가, 크기가 동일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슈퍼 다이오드 만들 때 이제 쓰던 방식인데 한쪽에는 좀 작게 하고 금속을, 어, 두께를 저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크게 하면 그쪽 방향으로 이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이거는 층층이 방식, 방식은 이제 거기다 도입을 한 거죠. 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는 동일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생산하시면 기존에 생산하던 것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전기가 생산됩니다. 또는 화력발전인데 자동차 실린더 방식으로 폭발행정 방식으로 해서 양쪽으로 길게 이십 미터, 사십 미터, 백 미터 회전축을 늘려서 거기다 서로 굵기가 틀린, 어, 뭐죠? 네, 그 구리 코일을, 어, 감아서 파동적인 전기를 생산하게 하고, 이게 서로 굵기가 틀리니까 왔다 갔다 교류, 교류합니다. 전기가. 그 다음에 거기다 원통형으로 거기다 영구자석을 굵기가 틀린 것을 배치해 놓으면 그 안에서 전기가 엄청나게 생산이 됩니다. 기존 방식에 비해서 아마 몇 배 전기가 생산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부분에도 이것을 어차피 전기로 움직이든지 전기 자동차가 됐든 아니면 기존의 그 화석연료를 태워서 가든지 뭐 이렇게 가스가 됐든지 뭐가 됐 수소, 수소가스가 됐든지 아, 휘발유 경유가 됐든지, 예, 회전축 어차피 자동차 움직일 때 회전축에 돌아가니까 거기다가 아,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코일을 감고 거기다 원통형으로 영구자석, 서로 굵기가 틀린 영구자석을 배치해서 발전기로 아예 살아, 만들어 버리면 그렇죠. 자체적으로 이렇게 충전이 기존 방식에 비해서 몇 배나 전기가 생산이 된다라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거기다 네, 전류를 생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다서 이렇게 제 방식에 서로 굵기가 틀린, 예, 금속 배터리, 이것이 좀 뭐 알루미늄이 됐든 뭐 구리가 됐든 뭐가 됐든 괜찮습니다. 서로 굵기가 틀린, 예, 금속 배터리를 배치해서 그 금속 소재 자체가 서로 굵기가 틀린, 어, 입자, 입자를 배치해서 그걸로 금속 소재를 만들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그런 배터리를 많이 배치하셔서 하시고, 아니면 그냥 슈퍼 컨덴서, 이렇게 조금만 배치하면 슈퍼 컨덴서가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컨덴서를 통해서 하시든지, 아니 아예 본격적으로 배터리를 배치해 가지고 혹시라도 남는 전기는 거기서 가정용으로 다시 연결해 가지고 뽑아 쓰시면 되겠습니다. 캠핑가스도 쓰시면 되겠고요. 음, 수소 산소를 이렇게 쓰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제가 쓸 수 있다고, 혼합 연료로 쓸 때 쓸 수 있다 그랬는데 화력, 화력 발전할 때 뭐 휘발유 산소, 그다음에 경유 산소, 그다음에 이렇게 석탄 분말, 수소 산소 이렇게 되고요. 우라늄 액상 분말, 수소 산소. 그러나 이제 에, 그 기존에 이제 화력 발전에서는 볼 수 없던 전기로 전기를 생산하는 터무니없는 발전기를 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기존 전기 대비해서 투입 대비해서 파동적으로 생산되는 전기가 만약에 내가 십을 투입했는데 십오가 나오면, 그렇죠. 이건 영구 발전, 무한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각 가정마다 기업마다 다 이런 발전기 설치하면, 그렇죠. 이게 무한 발전이 되는 거예요. 자동차도 투입 대비해서 계속 생산을 전기를 많이 한다면, 그렇죠. 그 투입되는 전기 자체도 그렇게까지 크게 주입해야 될 이유가 없게 됩니다. 그죠? 음. 자, 그 방식은 이렇습니다. 기존에 이제 모터 부분에다가 서로 굵기가 틀린 에, 구리 코일을 대신 감아줘. 그럼 굉장히 파동적인 전기로서 운동 에너지가 굉장히 커집니다. 회전축이 강력하게 돌려지는 거예요. 어, 거기다가 어, 이렇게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 코일을 감아주고 최대한 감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회전축이 너무 무거워서 안 돌아갈 정도면 안 되겠죠. 그럼 바보짓입니다. 팽팽팽 돌아가야죠. 회전을 많이 할수록 전기가 많이 생산되니까. 영구 자석을 서로 굵기가 틀린 것을 배치해서 서로 교류, 교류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파동적인 전기가 생산되도록 만들어. 파동적인 전기, 이게 핵심입니다. 회전수를 많이 할수록 어, 전기가 많이 생산이 됩니다. 아시겠죠? 반응을 갖다가. 그럼 영구 자석을 배치할 때 에, 어떻게 배치하는 게 있습니까? 그렇죠. 삼백육십 도 돌아서 이렇게 원통형 안에 다 배치하는 게 낫겠죠. 원통형, 원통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구 자석을 바로 옆에만 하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영구 자석을 삼백육십 도 원통 안에 쭉 돌아가지고 굵기가 틀린 영구 자석을 원통을 전체를 덮어야죠. 그 안을 회전축, 우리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 코일의 회전축으로 해서 회전을 많이 할수록 전기를 많이 생산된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구리선도 당연히 구리선도 어, 그, 그걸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구리선이 설치가 돼요. 너무 얇은 건 구리가 전기 생산이 잘 안 됩니다. 굵기가 틀린 구리선을 좀 약간 두꺼운 것을 감아놔서 전기가 충분히 받아들여질 수 있어야 되고, 그 파동적인 전기를 충분히 생산해서 그것을 곧바로 다른데 충전을 제가 제 방식에 서로 굵기가 틀린 금속 입자로 만든 서로 굵기가, 굵기와 두께가 틀린 이런 금속 배터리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금속 배터리는 무한대로 엄청나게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아주 미니로 만들 수도 있고 입자 크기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회사 마음입니다. 어떤 크기로 만들든지 어떤 용량으로 만들든지 산업용이냐 가정용이냐 자동차용이냐 비행기용이냐 어디든지 다 가능합니다. 군용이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배치합니다.
그러면 내가 투입 대비해서 그 화력 발전이다 그러면 이게 그, 어, 제 생각으로는, 제 생각은 기존 방식에 비해서 한 몇 배를 생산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존 방식은 영구자석 몇 개 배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구자석 숫자도 많아야 되고 구리코일도 어, 너무 무거워 가지고 구리코일 자체가 안 회전축이 안 돌아가면 이상한 거니까 무겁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자, 생산된 전력을 어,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생산합니다. 그러면 이게 사실상 만약에 내가 이렇게 십을 투입, 십의 전기를 투입해서 십오라도 생산하면 무한 발전기가 되는 거예요. 무한 영구 발전기가 됩니다. 다른 어떤 방식에 비해서 편리하고 화력발전소를 거대하게 질 필요가 없이 간단한 공장 정도면 다 짓습니다. 집안에서도 이런 가정용 소형 발전기를 이런 방식으로 미니로 만들어서 하거나 아니면 뭐 야외 캠핑 나가서도 발전기 자체를 그렇게 만들어주거나 자동차 안에서 발전을 해가지고 그렇게 쓰거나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집안에서 간단하게 소형 장치로 만들어 놓으면 이것도 기존 대비해서 전력이 몇 배나 생산된다. 그래서 투입 대비해서 십을 투입하면 적어도 이십, 삼십, 사십도 나올 수 있습니다. 몇 배나 생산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투입된 이게 말도 안 되는 발전기죠. 전기를 투입해가지고 <laughs> 전기를 생산해야 된다니 예, 말이 안 되지만 효율이 그만큼 좋다면 바로 물 한 바가지 부어서 지하수 퍼올리는 것처럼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십을 투입해서 십오라도 나오면 무한 영구 발전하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뭐 기계도 뭐 고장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예, 이게 그렇죠. 미니로 만들어도 되고 크게 만들어도 되고 전세계 연구소에서 실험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기선 자체는 제 방식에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을 배치합니다. 구리선의 두께가 서로 어, 비슷하면 안정적인 파형이 나오고 좀 약간 차이가 나면 좀 약간 큰 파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수십 가닥, 수백 가닥, 수천 가닥도 가능합니다. 이걸 기초로 해서 자체에서 그냥 전, 전, 전파, 전기의 파형을, 파동을 만들어 가지고 이걸 자체에서 기존의 뭐 안테나 구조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해서 한포 방식으로 만들어서 원형으로 이렇게 구리코일을, 굵기가 틀린 구리코일을 감았다 그러면 이게 전기포, 전자포가 되는 겁니다. 비행체에 실어서 지상을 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했고, 어, 서로 중첩해 가지고 이 전, 전, 전기포, 전자포로 해서 대공방문 현상 중첩해 쏘면 예, 서로 이렇게 전기적인 스파크 현상이 일어나면서 인공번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하늘에 복사해서 전기 전력만 충분히 뒷받침입니다. 복사해서 하늘로 계속 나갑니다. 예, 기존의 안테나 구조하고 좀 틀린 구조가 이미 그 구리선 안에서 유선적인 구리선 안에서 서로 굵기가 틀려서 파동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굳이 따로 이렇게 안테나를 해야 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포씩 전기포, 전자포를 비행체에 탑재해 지상에서 대공방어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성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음, 서로 굵기가 서로 그 파형이 틀린, 서로 파형이 틀린, 예, 예, 그렇죠. 전파를 서로 이렇게 두 가닥에 세 가닥, 뭐 네 가닥, 다섯 개, 열 가닥도 상관없습니다. 예, 군사적인 목적에서 에이사 레이더에서 같은 데서 쏘고요. 아니면 이동통신 같은데 그것을 저는 워키토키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왜 그러냐면 무선 공중파 개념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걸 쏘는 거예요. 거기서 공중파 개념으로 인해서 쏘고, 어, 그것을 일반 스마트폰처럼 비슷하게 만들고요. 똑같이 만들거나. 그래서 주파수를 서로, 어, 그 암호조합처럼, 암호조합처럼 기존에 이제 묶음 주파수 뭐 이렇게 두 개로 묶어서 했다 이런 건 있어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서로 신호를 담아가고 암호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두 개를 썼는지 세 개를 썼는지 무슨 파형을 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수십, 수백 가닥 써도 되고 군사용으로, 어, 이렇게 적의 비행체를 떨어뜨리는데, 예, 쓸 수도 있고, 수많은 암호 조합을 통해서 드론 간에 뭐 드론이 백만 대다 그러면 그 각각 어떻게 그 주파수를 달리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파형을 썼는지 알 수가 없어요. 군의 비밀통신에도 쓸 수 있고 회사 간의 사내 비밀통신으로 쓸 수도 있고 주파수를 자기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서 그것을 주파수 발생기를 통해서 해야죠. 주파수 발생기를 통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식과는 좀 틀린 게 공중파에서 공중파 개념으로 이렇게 쏘고요. 그래서 유선망 구축이 따로 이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간에 이제 중계국, 중계기지 같은 것은 한 뭐 서울 같은 경우에 경기도까지 하면 백이십 개 정도, 백 개, 백여 개 정도면 됩니다. 그다음 가입자에게는 그 자체에게 따로 이렇게 어떤 그렇죠, 그 어, 신호를 증폭시키는 증폭기를 미니로 줘가지고 그걸 가지고 한 십오 킬로미터 이상, 지금 현재 워키토키는 삼, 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가거든요. 그래서 뚜렷하게, 예, 갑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이것을 방송용, 차량용, 차량 무선 티비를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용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기지 설치하는데 돈도 별로 안 들고, 어, 서로 암호적인 통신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하나 이렇게 기존의 그 이동통신에서는 하, 전파 한 줄기만을 쐈다면, 그렇지, 이거는 그 각 뭐 채팅이면 채팅, 아니면 그 은행이면 은행, 아니면 뭐 그렇지, 인터넷이면 인터넷, 그 다음에 뭐, 어, 그러니까 인터넷, 기존의 인터넷망을 그 통하지 않고 자기네들끼리 채팅, 채팅 서비스를 할 수 있어요. 자체적인 공중파 개념으로 해가지고 무선 주파수를 통해서 채, 기존의 인터넷만 구축하지 않고 채팅 서비스만 하는 겁니다. 각 주파수별로 거기다가 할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휴대폰에서 받는 거는, 어, 주파수를 뭐 열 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열 개를 통해서 서로 신호를 분할해서 함으로 많은 접속자가 있을지라도 그렇죠. 정체 현상이 없이 널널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음, 목적별로 그, 그 분할해, 분할해 준 거죠. 그래서 목적별로 이렇게 막 해, 그 서로 간에 그 워키토키 통신처럼 여기에서 따로 서로 간에 무, 무료로 통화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를 줘가지고, 그래서 제가 워키토키 방식이라고 얘기해요. 무료로 어, 아, 자기네들끼리 동호회가 백 명이다. 그럼 백 명끼리는 서로 무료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그 앱에다가 어, 주변에 이렇게 사업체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대리기사, 이렇게 앱을 깔아주는 거예요. 대리기사, 그 다음에 뭐 슈퍼, 편의점 배달, 세탁 서비스, 아니면 그렇게 뭐 각종, 그 다음에 그 뭐 집안에서 이렇게 쓰는 우유 배달이라든지 각종 식료품 배달, 어, 특화된 서비스들, 그 다음에 파출부라든지 인력 대행, 그래가지고 청소라든지 아니면 수도 전기를 생산하는 이런 앱들을 깔아주는 거예요. 생활에 아주 밀접한 앱들을 깔아주는 겁니다. 피자 배달 이런 뭐 이런 것들. 그다음 심부름 이렇게 오토바이나 뭐 이렇게 대리운전기사, 오토바이 용달 이런 것들을 이렇게 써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앱을 깔아주는 거예요. 부동산 앱도 깔아줘도 되고, 생활에 밀접한 앱들을 써서 이렇게 시-, 실용적이게끔 만들어서 그것을 이제 자기네들이 사업자로 키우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사업자를 수백, 그 플랫폼으로 한 백만 가입자 되면 수백 개, 수천 개 기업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기업을 뭐 이렇게 꽃 배달 서비스도 있을 거고, 뭐, 뭐 각종 여러 가지 다 있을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경호 서비스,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비상벨 시스템. 비상벨을 누르면 그, 그 회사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보다가 그 사람의 그 휴대폰을 통해서 녹음하거나 주변에 자기 가입자들이 있다면 가입자들의 블랙박스와 이런 것들을 휴대폰을 통해서 어, 그 사람을 보고 위기 상황에 있다면 일일이 대신 신고해 주거나, 아니면 더 적극적으로 이제 이렇게 약간 돈을 더 많이 내면 근처에 있는 자기 그 어떤 그 대원들, 요인, 요인들이 이렇게 차량으로 출동해서 그 사람을 경찰도 신고하지만 어, 위급상황에서 건져준다든지 이런 거, 드론을 이용해서 그 사람을 위치를 파악하고 그 사람을 촬영해서 경찰에 알려준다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에 아예 그냥 어떤 건물에 큰 대규모 건물 같은 거 경비를 쟤네들이 맡아가지고 보안 서비스를 해주는데, 그 지하 주차장에서 자기 고객님이 위험에 처해서 비상벨 시스템을 눌렀다. 어, 스마트폰으로 또는 뭐 이렇게 이만한 자그마한 이렇게 그 신호를 줄 수 있는 자그마한 얘기였을 비상 휴대폰 뺏길 때를 대비해서 해주면은 여기를 통해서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휴대폰을 자기가 뺏길 위험에 처했다 그러면 소리를 질러도 되지만 눌러주면 소리가 엄청나게 나오는, 엄청나게 크게 나오는 휴대폰 것이 있을 수도 있고요. 사, 그 다음에 어, 사람 소리 지르는 게 사실 더 빠르지긴 한데, 그, 그 근처에 경비를 만약에 그 건물에 경비를 쓰는 데가 이 회사다 그러면 그 회사에서 곧바로 내려가서 마이크로 먼저 경고를 하고 곧바로 기원을 파악해서 그 사람을 건져낸다. 주요한 건물들을 다 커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 서비스에 진출할 수 있다. 씨씨티비 설치. 이게 이런, 이런, 이런 거는 그 워키토키 서비스, 이런, 이런 거는 그렇죠. 휴대폰 자체도 이제 제 방식으로, 다른 동영상 보십시오. 제 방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파수를 여러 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주파수 발생기도 어, 이렇게 주파수를 가지고 이렇게 주파수를 여러 군데 이렇게 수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있고요. 또는 영상 촬영을 위해서 주파수 발생기 같은 거나 이런 것들, 티비 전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미니로 제 방식의 레이더 소자 방식이 한 이렇게 한 개의 피뢰침보다는 백 개의 피뢰침, 천 개의 피뢰침, 이천 개의 피뢰침, 한 개의 안테나보다는 백 개, 천 개 숫자가 많은 미니라도 그런 중인 것도 그걸 통해서 어, 전파를 통해서 아니면 그냥 카메라 렌즈로 그냥 영상 서비스 하시, 영상 촬영하면 되고요. 아니면 좀 더 이렇게 좀, 좀 고도의 것을 원하면 주파수를 발생시켜서 어, 영상 촬영을 하는 그 서비스를 탑재를 합니다. 카메라 렌즈 대신 주파수 발생기를 탑재해서 레이더 방식으로, 소자 방식으로 영상 촬영을 하도록 돕습니다. 어, 소리도, 어, 소리도 이제 기존의 휴대폰에서 나오는 그러니까 소리가 적잖아요. 이렇게 때문에 스피커 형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 방식의 마을 이장님이 하나의 마이크로 방송하는데 열 개 확성기로 어, 그것이 증폭이 되고 더 나아가서 어, 백 개, 천 개 그, 그것으로 어, 다시 증폭이 된다고. 이 증폭 시스템을 통해서 어, 영상, 이렇게 증폭 시스템을 통해서 소리를 증폭시키는 이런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안테나다 그러면 그 안테나도 소리를 증폭시키는 개념이죠. 안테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피뢰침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증폭을 시켜주는 이런 시스템을 어, 스피커로 채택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서 그, 어, 통로, 영상, 아까 전에 그 영상 촬영할 때나 소리 이렇게 낼 때 통로는 제 방식인, 그렇죠. 그, 어, 나사식 회전 구조, 서로 이렇게 볼트 나사 있죠. 이것처럼 스크류 회전 구조인데 서로 간격이 넓고 중간 좁고 촘촘 이렇게 해서 어, 회전 간격을 서로 틀리게 함으로써 압력을 증폭시켜주고 신호를 빨리 처리하는 기술입니다. 이 통로를 통과합니다. 네, 그렇죠. 아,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서비스로 들어가고 기본 주파수를 여러 개를 좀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신호가 이렇게 할당이 되고요. 뭐 주파수, 그것이 이제 특이점이 되겠습니다. 배터리는 제 방식의 이렇게 금속 배터리, 서로 굵기가 틀린, 이렇게 그 금속 소재 자체를 입자 굵기가 틀리게 해서 파동의 형식으로 전기가 저장되도록 하는 이런 부분들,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배터리가 들어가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뭐 배터리 크기는 자기 마음대로 하겠죠. 아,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아, 휴대폰에 있어서 이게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휴대폰 자체를 완전히 에, 새롭게 이제 구축을 하는 거, 스마트폰 자체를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예, 이해가 가시죠? 스마트폰 자체를 그렇게 만든다. 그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 그 워키토키처럼 스마트폰 사업을 한다. 인터넷망에 가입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럼 주요한데 방송국에 주요한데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서비스, 방송국, 은행, 그다음에 있고 유튜브, 그다음에 페이스북, 그다음에 주요한 데는 전부 다 자기네들이 직접 거기다 무선망을 직접 거기 회사하고 구축을 해가지고 신호를 빨리 처리하고 자체적인 인터넷망을 무선으로 구축해주면 돈도 별로 안 듭니다. 무선 유선망을 깔 수도 있어요. 유선망을 깔 수도 있으나 아, 그럼 돈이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선망을 통해서 어, 깔아버리고 주요한 데 사람들이 많이 찾는 데는 특별히 신호 증폭기를 좀 대량으로 어, 좀 신호 증폭이 많이 되는 좋은 것을 배치해서 어, 이렇게 인터넷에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회사 자체가 그냥 플랫폼, 인터넷 플랫폼이 되면 되니까요. 어, 그 다음에 뭐 방송 서비스, 휴대폰을 통한 방송 서비스는 자기네들이 방송국을 열 개에서 어, 스무 개 정도 채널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기존에 이렇게 영상 사업자들 있잖아요. 그래서 동영상이라든지 이렇게 뭐 제작해가지고 드라마, 뭐 이렇게 각종 뭐 이렇게 오락, 뭐 등등등 이렇게 뉴스 이렇게, 이렇게 컨텐츠 제작 업체들과 연결하든지 아니면 기존에 이렇게 각 방송국에서 동영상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거기서 받아갖고 하든지 아니면 원하면 그쪽 방송국을 아예 그냥 틀어줘 버리든지 편성은 자기네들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방송국을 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방송국을 나중에 이렇게 티비 채널을 주파수를 하나하나 따로따로 해서 그것을 자체를 방송을 만들어서 팔 수도 있으니까요. 그 회사 자체를 방송국을 판다는 겁니다. 스무 개 정도 만들어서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방송 채널을 어, 무선 채널, 무선 공중파 개념으로 서로 물고 서로 파형이 틀린 묶음 전파 세 개든 네 개든 다섯 개든 알아서 하십시오. 그것을 뚜렷하게 신호를 전달해주면 그 방송국을 팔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백만 가입자 수, 삼백만 가입자, 그런 그 플랫폼을 기초로 해서 수많은 사업을, 기업을 만들어서 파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